어, 잡채밥이야? 미쳤다. 미쳤다. 왜 이렇게 퀄리티가 장난 아니다.
조식 퀄리티 진짜 대박.
어, 우와.
우와.
와. 이거는 그냥 키녹보다 좋다, 야.
펜션 대박 추천이네 진짜. 조식 대박이다. 해가 다시 떴다.
그러니까 그 뒤에 멘트 생각 안 하고 카메라를 켰는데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laughs> 맞지? 정확하지?
아니, 내가 무슨 말만 하면 너
얼른 와.
얼른 가.
나 박스에 지금, 아, 이거 이제 펼쳐도 되겠다. 여기 턱 있어서 안 될 줄 알았는데.
아, 턱 있을까 봐 그렇게 한 거야?
어. 다음.
응.
아, 너 귀엽대.
아, 예뻐해 주셨어. 예뻐해 주셨어.
몇 킬로예요?
어, 삼 킬로그램 정도 돼요.
네, 얌전하네요.
예뻐해 주셨어.
나이가
세 살이요.
이제 뭐
아, 귀여워.
못 먹어, 너는 여기 와도.
<laughs>
간식 없어요?
차에 있어요, 간식이.
아, 간식 차에 있어요.
네.
애기 이뻐. 까?
다온아, 아니 이걸 다, 아니 이렇게 이걸 다 이렇게 하라고.
내가, 내가 알아서 할게.
자, 다온이 슈슉 슈슉. 자, 다온이 손 놔야지, 손 놔야지. 손. 옳지. 반대 손. 한 번 더, 한 번 더. 옳지. 잘했다.
세상 이쁘다, 세상 이뻐. 옳지. 아이고, 이뻐라, 우리 다온이.
아, 너무 예쁘다. 다온아, 아이 이뻐, 도리.
다온아.
아이고 하품했어.
아이고 이뻐.
다온아, 아이고 이뻐라.
우리 세상에 이렇게 이뻐.
아이고 이뻐라.
은하 여기가 어디야?
우리 여기 어디 왔어?
제주도네, 제주도.
제주도 왔네, 제주도. 다온이, 다온이 엄마 봐봐. 다온아, 제주도 바다 봤어, 우리 애기? 아이 이뻐라. 아, 네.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우리 애기. 미션 클리어.
가자. 어.
우리 두둔. 여기서 하면 되겠다. 여기 키오스크가 있네. 아, 여기 주차장이 있네. 좀 더 내려왔으면 여기 주차장이 있었네.
아, 일로 와.
야, 엄청 멋있다, 다온아. 그치? 우리 다온이는, 다온이가 걷고 싶을 텐데. 다온아? 다온아, 엄마 봐봐. 다온아. 다온아, 엄마 봐야지. 아이, 예뻐. 우리 다온이 레일바이크 타러 왔지? 친구가 막 짖어. 아이고. 숨으면 안 되는데.
앞에 찍어, 앞에.
이거 봐봐, 옆에. 또 폴랑. 다온이 퐁 나왔어? 또 숨었어? 이다. 가자. 간다, 다온아. 우와, 이게 뭐야? 다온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응? 이게 뭐야? 지금 소리 때문에 놀랬다.
이거 가방에서 그냥 빼가지고 안고 있을까? 안고 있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
그래도 돼.
뭐야?
다온아.
우와!
우와. 자기 핸드폰은 어딨어?
내 주머니. 와, 멋있다.
우와. 와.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이, 무서워. 아이, 무서워.
아이, 무서웠어.
아이, 무서웠어. 아이고, 우리 애기 무서웠어. 괜찮아, 괜찮아. 다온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 남이섬 갔을 때 오르막길에서 자기가 내 뒤에 타가지고서는 페달을 안 밟았을 때가 정말 떠오르면서 약간 끔찍한 생각이 좀 떠올랐었거든. 근데 여기는 그냥 전동으로 알아서 가니까 되게 좋네. 지금 이 오르막길에 내가 혼자 가서 밟고 올다고 생각을 해봐봐. 얼마나 힘들었겠어. 나 그때 그 배신감에 정말 그때 정말 욕이 절로 나왔었거든요.
너 지금 나 매기는 거지? 어? 편집 내가 할 건데?
와, 진짜 쉽지가 않았어.
편집 내가 할 거라고.
자기가 안 할 거야. 다온아, 저기가 용눈이 오름이래. 볼 생각이 없어?
응.
무서워? 자꾸 소리 나서.
무서워.
어휴.
우리 쫄보.
우리 다온이 쫄보에다가 도시견에 집돌이라 <laughs> 정말
왜 그래?
이런
나름 귀하게 자란 강아지야.
어,
어? 귀한 집 자식이야. 귀한 집 자식. 어, 봤어. 오름 한번 봐줘야 돼.
어, 이게 낯선 곳.
오름 한번 봐줬어. 아이고, 기특하네. 너무 오래 기다리지.
와, 저기 사람 온다.
오.
다온아, 사슴 친구 있다. 다온이가 눈이 빠져라 쳐다본다. <laughs>
우와.
하온아, 염소는 안 신기해?
지금 계속 고개 빠져라 보고 있어. 아, 메니꽃밭 저기 있네.
아, 그래?
응? 날이 좋길래. 아, 여기는 저쪽이라? 아, 묶여있구나. 어쩐지 애가 너무 얌전히 있길래 어떻게 문을 열어놓고 이렇게 얌전히 있나 했더니. 문 잘 닫지? 이거밖에 없어. 응? 다온아, 아빠 어디 갔어? 아빠 저기 갔어? 아빠가 저기 갔어. 다온아, 아이 귀여워. 응? 다온이. 다온아, 삐졌어? 엄마한테 삐졌어? 아들 엄마한테 삐졌어? 다온 아빠 봐야지. 아빠.
하온아, 아빠가 우리 언니랑 손질하고 있어. <laughs> 우와. 뭔가 멋있는 게 오른쪽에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자기 혼자 본다.
대박.
부럽다. 나중에 영상으로 봐야지 나는. 우와.
영상으로 봐라.
어, 나중에 유튜브 사람들하고 같이 보겠다. 우와. 대박.
아, 진짜 멋있다.
나 운전하는데 옆에를 못 보는데 여기 커브길 있고 막 그래가지고.
하늘이 너무 멋있네.
우와, 나 하늘도 지금 앞에밖에 안 보이는데 그쪽 하늘은 더 멋있니?
어, 짱 멋있네.
어, 그래. 우와, 그렇구나.
근데 섭지코지가 뭔지 이런 거.
오.
다온아, 지지 지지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여기가 세계 자연유산에 등재됐대.
어허. 저기가 그 올인 그건가 보네.
아, 저기가?
어. 우와. 너무 예쁘다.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
나는 멈추지 않는다. 다온아, 여기 봐봐. 여기서 이렇게 봐봐. 앞에 봐. 풍경.
풍경 감상. 다온이 풍경 감상해, 풍경 감상. 하늘밖에 안 보이겠다. 하늘밖에 안 보여. 다온이 풍경 감상.
가자, 다온아.
가자. 앞에 사람 조심. 아, 친구네, 다온아. 친구다, 친구.
귀여워.
다온아.
귀여워.
친구, 친구. 아, 여기 친구, 여기도 친구.
<laughs> 귀여워. 이뻐라.
쫄보야. 쫄보야.
와, 근데 진짜 예쁘다.
와.
있는 것 같아. 진짜 예쁘다.
응. 지 귀엽다고 하는 거는 귀신같이 들어.
그렇지.
사람 엄청 많아. 네거리 롤카츠. 신기하다. 우와. 가자. 다온이 가자.
아, 여기 산책하는 엄청 잘 돼 있나 봐. 엄청 예쁘다.
저, 저 앞에 엄청 예쁘네. 빛을 엄청 잘 해놨다.
그러니까. 제주도는 빛의 섬인데?
응.
아니, 날도 좋고, 바람도 덜 불고, 되게 좋다.
그니까. 다온아. 아이, 신나. 응, 가. 엄마 가고 있어. 가자. 어, 엄마 오는지 봐야 돼? 응, 가. 엄마 오는지 봐야 돼? 응. <laughs> 가자. 다온이 간다. 엄마 간다. 와.
이 정도면 천지는 아니고 여기가 이렇게 엄청 바닷가 이런
그러게. 아이.
와야 되는
음. 말고. 다온아.
또 엄마, 엄마.
엄마 어디 있어? 엄마 어디 있어? 엄마 여기 있어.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최선을 다했어, 우리 다온이. 그렇지.
힘들겠는데?
많이 힘들겠는데? 근데 저기 봐봐, 저기 앞에 저 곱 떨어진 거 봐봐.
어디?
예쁘긴 예쁠 것 같아.
우와. 가보자. 다온아, 쟤 뭐 먹어, 자기야. 계단은 안 와야 되겠다.
되게 예쁘다.
어.
대박이야, 진짜 예쁘다.
우와. 너무 예뻐. 진짜 예뻐.
우와. 짜자잔. 다온이, 짜자잔. 고개 돌리지 마라. 어? 다온이가 돌렸어. 가자. 다온이 가세요. 앞으로 슝슝슝슝. 다온아, 아 이뻐. 우와. 엄청 잘 해놨다. 우와. 아, 진짜 멋있다.
음, 진짜 오길 잘했다.
여기 진짜 잘 해놨다.
안 왔으면 진짜 후회할 뻔했다, 야.
몰랐는데 어떻게 후회하냐며.
어, 음, 그렇네.
<laughs>
몰랐으니까 후회는 안 할 뻔했네. 자기야, 근데 저기도 되게 예쁘지 않아? 저기 옆에.
어디?
그, 저기 옆에 봐봐. 저기 작은 너무 디테일한데?
그러, 그러네.
그냥, 그냥 동그라미가 아닌데?
어.
그지? 다리.
잘,
<laughs> 다리.
엄청 디테일해.
<laughs> 진짜.
다온아!
엄마 봐봐, 엄마.
다온아, 여기 봐봐.
엄마.
다온아! 아니야, 안 와, 그냥. 어. 껐다가, 켰다가.
와, 예뻐.
우리 다온이 겁먹은데다.
다온이 지금 무서워서 못 가. 무서워서, 무서워서 못 가.
다온아, 가야지.
무서워서 못 가.
가야지. 아이, 무서워.
당황스러워. 다온아, 가자. 우와, 파도다.
오, 파도다.
우와. 아르테미점 같다, 더.
어. 아이, 무서워.
다온아, 가자. 에이, 무서워. 가자.
아이, 무서워. 가자.
<laughs> 다온이 무섭대. 무서워. 신기해. 우와.
우와. 우와.
어, 저기 한다. 다시. 저기 여기서 보여.
어디? 우와.
얼른 가면 볼 수 있겠다. 자기 왼쪽도 찍어봐. 왼쪽도 엄청 예뻐. 안 왔으면 후회할 뻔했다, 야.
그 후회를 어떻게 하냐고 모르는데.
어, 어, 그러게. 다른 세계관이네.
<laughs>
<laughs>